쓰레기가 많을 때는 계속 양심적으로 뒤에다가
남기자의 체헐리즘 연재하고 있는 머니투데이 남영도 기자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체험 주제는요, 찾아보니까 오월 삼십일일이 바다의 날이더라고요. 사실 바다 하면은 여름에 놀러가는 거 외에는 평소에 많이 생각하시지는 않을 것 같은데, 더 생각을 안 하는 부분이 바다의 쓰레기에 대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바다의 날을 맞아서 한 번쯤은 평소에 생각하지 않는 바다 쓰레기에 대한 부분을 취재해보고 싶어서 제가 울산에 직접 다녀왔습니다. 청항선이라고 하는 바다 위에 떠다니는 쓰레기를 수거하는 배가 있는데요. 그거를 직접 탑승해서 쓰레기를 수거해보는 체험을 해봤습니다. 해양환경공단 울산지사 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직접 쓰레기 수거 활동을 하기로 했습니다. 오전 열한 시부터는 파도의 또 높이가 높아지면 좀 위험할 수 있다고 해서 한 열 시 정도부터 청항선에 탑승을 해서 일정을 좀 시작해 봤습니다.
네네. 위로, 위로 가서.
해양 쓰레기를 줍는 배라고 해서 그렇게 뭐 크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한 유람선 정도 보다도 더 큰 정도의 크기더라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쭉 둘러보니까 좀 눈에 띄는 장비가 두 가지가 있었는데, 보통 배가 이제 앞부분이 하나로 다 막혀 있는데 특이하게 배의 앞부분에 가운데 부분이 이렇게 비어 있더라고요.
현재 이거는 벨트 스키머라고 해서 택배사 이런 데 보면 컨베이어 벨트 있듯이 바닷가에 빠뜨려서 컨베이어 벨트를 식으로 이게 돌아가면서 수거를 하는 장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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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걸 바다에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면?
그 예, 예, 이게 밑에 어느 정도 하중까지 내려가서 이제 그렇게 하는 거고, 기름 오염 사고가 났을 때도 역시 이 재질이 기름을 묻혀서 올려옵니다.
네. 네. 아, 기름도 건져낼 수 있어요, 이걸로?
예, 예, 가능합니다.
그 사이에 이제 컨테이너 벨트를 밑으로 내려서 바닷속으로 내린 다음에 쓰레기를 그 사이에 끼고 갈고리 같은 걸로 끌어올려서 배 안으로 집어넣는 약간 그런 시스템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좀 더 큰 쓰레기들은 이제 수거하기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크레인을 띄워서 집어내는, 인형 뽑기 하듯이 쓰레기를 집어서 올리는 그런 방식으로 한다고 하더라고요. 바다에서 쓰레기가 제일 많이 나오는 시기는 태풍이 올 때가 가장 많이 온다고 해요. 그게 이유가 바람 같은 게 엄청 세게 불고 파도가 치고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육상에 있는 쓰레기들이 바다로 다 떠내려 오기도 하고, 여름 정도의 시기가 쓰레기가 바다에 가장 많이 떠 있는 시기인데, 어, 제가 간 시기는 오월이잖아요. 그래서 오월 중순인데, 그래서 쓰레기가 바다에는 아주 많지는 않은 시기라고 했습니다.
이제 울산 해안가 쪽에는 여러 뭐 공장이나 이런 곳들이 있는데 그 공장에서 작업하는 것들이 바다에 떠내려 보내지 않도록 하는 장비 같은 것들이 있는데 그게 하나의 쓰레기가 돼서 그냥 버려져서 바다에 떠다니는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 다니는 항로에 그런 쓰레기들이 떠다니면 배가 이제 다니다가 뭐 크루 같은 데 걸려서 사고가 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하나는 좀 작은 쓰레기들이 있었는데 컨테이너 벨트로 건져 올리는 방식으로 쓰레기를 수거하기로 했습니다. 무게도 상당히 딱 찍어서 올리는데 생각보다 무거워서 몸이 약간 기우뚱할 정도로 그 정도의 느낌이었고요. 그래서 이 작은 쓰레기 하나도 이렇게 건지는 게 쉽지 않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잠깐 새에도 한 두세 개 정도를 주었는데도 금세 막 땀이 나고 숨이 차더라고요. 그래서 쓰레기가 많이 없- 없는 시기임에도 지금 이런데 쓰레기가 많이 나오는 시기에는 정말 작업이 고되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작년 한 가을 정도에 그물 쓰레기를 건져 올렸는데 거기에 이제 다른 쓰레기들과 함께 살아있는 거북이가 그 안에서 걸려가지고 이제 옴짝달싹 못하고 있었던 거죠. 이제 그물에서 건져내서 거북이를 바다에 방생을 해줬는데 어, 이게 쓰레기가 이렇게 해양생물한테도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드니까 우리가 몰랐던 부분에 대해서, 쓰레기에 대해서 더 신경을 좀 많이 쓰고 주의를 해야겠구나.
잘 가라, 거북이.
그래서 청항선에서 내린 다음에 점심을 먹고 울산의 한 그 해안가에 있는 공원에 가서 뭐 자갈 사이나 플라스틱 페트병, 그리고 뭐 비닐 쓰레기부터 해서 뭐 도마를 버리고 가신 분도 있고 낚시, 낚싯대 그런 것들을 꽤 모아보니까 한 쓰레기 가득 한 두 봉지 정도? 한 시간 정도 돌아다니면서 수거를 했는데도 그렇게 쓰레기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생각보다 아직까지도 놀러와서 이렇게 그냥 버리고 가시는 분들이 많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씁쓸했습니다. 해양환경공단 관계자분 말씀으로는 해안가에 그렇게 놔두면 언제고 바다로 꼭 쓸려갈 쓰레기라는 게 분명하다고 말씀을 하시면서
바다가 주인이 저인 거예요. 결국은 주인의식이 필요하고 이 바다가 우리 거고 이 쓰레기 또한 우리 거라는 생각으로 경각심으로 버리는 것만이라도 좀 줄이는, 줄여주시면은 그래도 우리 바다가 그래도 깨끗하게 보존되고 많은 걸 주잖아요.
네. 네. 예.
바다가 이 많은 걸 주는 거를 좀 더 나아지고 뭐 그렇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예.
예, 예.
하시면서 어, 그런 말씀을 들으니까 해안가에서 제가 왔다 갔다 하면서 정화활동 한 부분은 굉장히 작은 부분이었지만 깨끗해졌다는 생각 때문에 어, 힘은 많이 들었지만 굉장히 뿌듯하더라고요.
지금은 그래도 환경에 대한 경각심이 아직은 많이 예전보다는 나아졌다고 하지만 아직까지도 쓰레기가 많이 나오고 있고 바다로 흘러내려가고 있다고 합니다. 통계상으로 봤을 때도 쓰레기가 발생하는 양이 점점 늘면 늘었지 줄어들지 않는다고 하고요. 저도 이 기획을 하면서 이게 얼마나 많은 분들이 보고 동참해 주실지에 대한 고민, 일단 저부터라도 바닷가에 놀러 가더라도 나오는 쓰레기에 대해서 직접 수거를 다 하시고 그 다음에 좀 맑은 바다를 한번 보시면 기분이 되게 좋거든요. 큰 역할을 해냈다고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굉장히 마음이 더 뿌듯해지시지 않을까, 네, 생각합니다.
스티로폼 장갑부터 해서.
네. 그래도 잠깐 새 수거한 건데도 이렇게 많이 나오네요. 그래도.
앞으로 이제 살아가야 될 세대들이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줄 수 있도록 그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네. 네.
그런 걸 좀 조금만 더 신경 써 주시면은 좀 깨끗한 바다를 만들어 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